자, 집수리 클래스의 첫 번째 수업은 바로 전등 교체입니다. 쉽다면 쉽고 두렵다면 두려운 전기 파티의 시작이죠. 예전부터 해오던 집수리 똥손에 대한 말 중에 방 전구도 못 간다라는 얘기가 있죠. 요즘엔 예전에 썼던 백열등처럼 필라멘트 전구를 보기가 힘들 정도로 LED로 교체가 많이 되어 있는데 이 전기라는 미지의 공포 때문에 직접 손대기가 꺼려지는 부분이 있었겠죠. 저희 아버지도 그 똥손 중에 한 분이셨기 때문에 동네 전파사 아저씨가 오실 때까지 밤이 되면 어둠 속에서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시절이 있었죠. 전기는 자세하게 알고 안전하게만 제어하면 전혀 문제가 없는 게 당연한 건 이렇게 우리 생활과 밀접하게 붙어있는 문물이기 때문에 안전과 통제의 수위가 생각보다 높습니다. 예전에는 110V를 우리나라에서는 사용을 했고 지금은 220V를 사용하고 있죠. 시간이 지나서 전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기술도 상당히 많이 발전이 되어왔기 때문에 따라서 더 안전하게 할 수 있고 유지 보수도 훨씬 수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등 관련해서 총 3가지의 경우를 배워보려고 하는데 내용이 쉽고 간단하지만 전기라는 건 항상 주의해서 다뤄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집에 들어오는 전기를 전체적으로 컨트롤하는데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하는 건 두꺼비 집입니다. 옛날 차단기 자체의 모양이 두꺼비같이 생겼다고 두꺼비 집이라 했는데 뭐 시골집엔 두꺼비가 살 수도 있겠죠. 주택이든 사무실이든 모든 주거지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두꺼비 집, 그러니까 배전반이 어디에 있는지 항상 알고 있어야 되죠. 배전반의 어떤 부분이 어디를 컨트롤하는지는 항상 알고 있어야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겪지 않을 겁니다. 주로 가정에 설치된 배전반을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원래 이름은 전기 차단기입니다. 집에 들어오는 전기의 전체를 관장하는 보통 맨 왼쪽에 위치하는 스위치와 각 배선별로 따로 분리된 여러 스위치로 나뉩니다. 요즘 신축 건물에는 이런 모양의 배전판이 일반적이죠. 구옥에는 이런 형태도 많이 있을 겁니다. 조금 더 지저분하게 생겼죠. 차단기는 과부하나 단락으로 인해서 전기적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전류가 급격히 증가하게 되면 이 기계적인 레버를 작동시켜서 회로를 끊어버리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 주방, 침실, 거실 등이나 특정 전기기기, 에어컨, 전자레인지 등은 별도 차단기에 연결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떤 회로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회로만 차단되도록 해서 다른 전기나 회로에는 영향을 주지 못하게 함이죠. 어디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쉽고 빠르게 파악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전기 차단기도 소모품이 있기 때문에 자주 점검을 해주는 게 좋아요. 쉽게 점검하는 법은 스위치 옆에 있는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자동으로 탁 하고 이렇게 스위치가 내려가지 않게 되면 차단기 자체에 문제가 있거나 이 부분에 공급되는 전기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요즘 나오는 메인 차단기는 스위치가 한번 내려가면 밑으로 완전히 내렸다가 올려야만 다시 작동하게 되는 시스템도 있으니까 다시 올려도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밑으로 완전히 내렸다가 위로 올라가면 전기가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구옥에 설치되어 있는 배전판의 모양은 보통 이런 식인데 이렇게 얼기설기 알아보기 힘들게 정리되어 있지 않다면 전문가를 불러서 새 배전판으로 교체하는 게 필요합니다. 구옥이기 때문에 처음에 설치한 분과 나중에 증설 등의 이유로 여러 사람이 손을 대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런 경우엔 꼭 점검 받으셔야 되고 배전반을 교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전기가 가장 좋아하는 건 물입니다. 항상 목말라 있기 때문에 손에 있는 땀도 좋아하죠. 그래서 전기를 만질 때는 절연 기능이 있는 장갑을 끼고 작업하는 것은 당연하겠죠. 배전반을 어떤 식으로 이해해야 하는지는 이 정도로 끝내면 될 겁니다. 이것보다 더 큰 공사나 전체적으로 배선을 바꿔야 할 때는 꼭 전문가를 부르십시오. 이제 전등 교체를 한번 해보러 갑시다. 먼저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LED 등을 교체를 해볼게요. 이렇게 일자형도 있고 조금 더 많은 부분을 밝혀주는 십자 형태도 판매를 합니다. 방이 어둡다 싶으면 조금 더 밝은 십자 형태로 교체하는 것도 같은 방법이니까 도전해도 좋겠죠. LED 제품은 박스를 열면 이런 식으로 들어있겠죠. 본체와 LED 등을 벽이나 천장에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 LED 등 전기선을 연결하는 전선 브라켓. 이 경우에는 한 개씩 되어 있지만 가끔 붙어있는 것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내용은 같으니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전등 브라켓을 고정할 수 있게 만든 피스 몇 개가 들어있겠죠. 이 전선 연결 커넥터는 아주 훌륭한 발명품인 게 양쪽에 스위치가 있는데 어느 쪽 부분이든 누르고 전선을 꽂게 되면 전선이 바로 고정되는 전기 테이프가 이제 필요가 없게 된 거죠. 전선을 꽂을 때는 이 스위치를 누르고 너무 깊게 넣게 되면 이 안쪽에서 피복 부분의 이쪽 부분을 물기 때문에 전기가 전등에 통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브라켓 안쪽으로 적당히 들어가게 물리기만 하면 됩니다. 나머지 하나도 같은 방법으로 따로 물려줘야만 하죠. 이 브라켓이 두 개 붙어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 이런 그림이 돼야 되겠죠. 절대로 한 브라켓에 같은 입구에 동시에 전선을 연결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일단 두 개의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놓도록 하죠. 차단기 내리기. 먼저 작업 전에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이겠죠. 스위치를 눌러보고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지 한 번 더 확인하세요. 기존에 있던 전등을 하나씩 빼서 완전히 탈거하셔야겠죠. 보통 이렇게 두 개의 선이 나옵니다. 두 개의 선을 한 구멍에 집어넣어서 빼주는 것이 나중에 깔끔한 전등 마감에 편하실 겁니다. 새로 설치할 LED 등 브라켓을 설치할 장소에 피스로 고정합니다. 이런 식의 모양이 되겠죠. 천장에서 내려온 전선 피복 벗겨진 부분이 너무 길면 펜치나 니퍼로 1cm 정도만 남기고 잘라주세요. 여기에 전기선 브라켓을 하나씩 꽂아줍니다. 전선색은 뭐가 되었든 상관없으니 그냥 차례로 꼽기만 하면 됩니다. 천장에서 내려온 전선이 너무 길다면 안쪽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선 정리할 때 편해지거든요. 이때 브라켓까지 같이 들어가지 않게 하세요. 등 안쪽으로 남은 선들을 정리해 주는데 간혹 선이 브라켓에서 빠질 수가 있으니 조심해서 작업하셔야 됩니다. 다시 차단기를 올리고 스위치를 누르면 바로 등이 들어오는 쾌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